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이제 베를린도 많이 더워졌어요. 이번 브이로그는 여름에 자주 쓰게 될 발코니를 정비하는 과정을 담아봤어요. 예전에 발코니가 너무 더러워서 직접 페인트를 사서 칠해놨었고요. 그리고 이 다음에 방충망도 달았어요.
네, 여름이라서 독일은 벌이랑 파리 이런 게 되게 많이 들어와요. 모기는 별로 없는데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게 착 이렇게 붙는 요런 게 집집마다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아마존에서 사가지고 셀프로 달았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조금 <laughs> 허접하게 됐지만 방충망도 잘라서 붙였습니다. 이렇게 천을 이렇게 눌러서 붙이면 잘 붙여져요. 이불 햇볕 쬐러 나왔어요. 여기 앉아있으라니까.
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코니 바닥에 깔 타일 데크를 사러 가요.
어, 요시 누나 차 타고 이케아 가서 그 베란다에 깔 데크 있잖아요. 그 데크를 드디어 사러 갑니다. 아, 요새 기름값이 올라서 그런지 이케아에서 원래 배송을 해줬었거든요. 한 오 유로 정도에? 근데 요새 <laughs> 배송비가 사십 유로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케아에서 미리 주문해놓고 픽업 옵션 선택하면 십 유로 정도에 이제 준비를 해주고 저희가 픽업만 할 수가 있어요. 한 명이 세 명 거 다 같이 사서 가서 픽업 해오기로 했습니다.
요시 누나네 가기 전에 먼저 잠깐 마트에 들려서 식재료를 좀 샀어요. 요시 누나랑 이케아 갔다가 저희 집에서 저녁 먹기로 했거든요. 저녁으로 버거를 해 먹기로 해서 버거 재료랑 생필품 몇 가지를 샀어요.
혹시 expired 됐나? 요시! 아, 요시 나오면 안 되지.
베를린에는 이케아가 여러 개로 좀 많은데 우리나라처럼 다 도시 외곽에 있어요.
픽업 시간은 한 시간 단위로 지정할 수 있어서 거의 기다리지 않고 물건을 받았어요.
<laughs> This one too? Yes. 야, 오케이. 어. 와, 진짜 많다. 많이 주문했네. 일로 와. 올라가. 올라가. <laughs> 짧아.
포장이었어. 근데 지금은 막 삼십팔 도 포장이야.
Na, ist so. Na, was ist noch? Noch Schönes? Ach, noch mehr. Ich mach mal Platz hier. Die Damen sind so fleißig. <laughs>
아까 장본 걸로 버거 만들어서 저녁을 먹고 음, 발코니 데크를 깔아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저희 발코니가 약간 유선형이라서 어떤 타일은 잘라야 되더라고요. 독일 집에서는 뭔가 이런 공구 사용할 일이 한국보다 훨씬 많은 것 같아요.
짠짠짠.
이런 거 자른다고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이것도 제가 자르고. 이제 여름 내내 발코니를 만끽해줘야죠. 여러분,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번에 가로로 찍어봤는데 어떤가요? 그럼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.